예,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 칸 그 하체 보강하는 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팔만 오천 원이면 얘기해줘.
어, 기존에 여기 리프트를 장착하다 보니까 리프트 무게가 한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가 돼서 이 차체가 이렇게 내려앉았습니다. 그거 보면은 이쪽에 앞에 요 공간하고 본래 뒤에 공간하고 같은 건데, 지금 앞에 공간은 요 정도인데 여기 뒤에 공간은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밑에 가가지고 이제 스프링을 한번 보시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찍어요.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안 실은 상태인데도 지금 이 판 스프링이 이렇게 거꾸로 활처럼 이렇게 휘어졌어요. 요거는 여기다가 또 지금 뭐 오백 킬로그램든 얼마를 더 실면은 이게 더 밑으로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다가 그 스프링 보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요 위에 보강하는 자리가 또 이렇게 이렇게 보강하는 자리가 또 나와 있습니다. 이게 리프트 장착인 거 일 호라겠어요?
네, 전국에서 일 호예요.
어, 전국에서 일 호요? 한번.
이게 달아주는 데가 없어요.
예, 예, 예,
손이 많이 간다고 안 하는데 둔포에, 아산 둔포에 하나비전 특장이라고 거기서 일 호차, 이 호차 하나 또 나오고 삼 호차 나오고 거기 계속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어,
이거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이제 홍보되는 거지 또.
그렇죠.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높이는 이제 만족하게 이제 올라갔네요.
네, 네,
저 주행하면서 한번 그 느낌은 또 어떤가 한번 얘기 좀 해줘요.
여기서 우, 우, 우회전을 해보세요.
네.
우회전.
왜죠? 네.
어, 훨씬 안 튀는 것 같은데?
안 튀어요?
네. 아까도 아, 안 튀어요.
안 튀어요?
이렇게 튀면 저 뒤에서 따그락 소리 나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판스프링 있는데 그 고무 있잖아요, 부싱.
예.
그게 닿으면서 따그닥 했는데 지금은 안 그러는데. 아, 훨씬 난데.
오히려 앞쪽이 튀네.
앞쪽이 튀네.
앞쪽이 튀는 게 또.
아, 이렇게 가면은 그냥, 그냥 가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면 저 벌써 딸까닥 했어야 돼요. 근데 딸까닥 안 하는 거지.
어유.
어, 훨씬 난데.
훨씬 나네.
예.
아, 홍보 많이 해줘요.
알겠습니다.
예.
어, 괜찮은데?
<laughs> 아, 아산부터 온 느낌이 참 뭐야.
이렇게 하면은,
뭐가 있네요.
아, 이, 지금, 지금 벌써 한 세 번은 튀었어야 돼요.
효과가 있네요.
뒤에 박스 싣고 있잖아요.
어. 예.
그게 쾅쾅 했어야 되는데 그거 안 하네.
우회전.
길 찾나 보네.
어우, 승차감 훨씬 더 좋아졌는데.
수도.
아, 이게 안 튀는구나. 어, 괜찮은데?
승, 승차감 엄청 좋아지죠?
네, 엄청 좋아졌는데?
이게 아래 위로 또 우레탄이 다 들어가가지고 더 좋아요.
네. 아, 아. 방지턱 그냥 넘으면은 저거 달려있으니까 꽈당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없네.
앞이 튀고 뒤가 부드럽게 지나가네요.
네, 네. 훨씬 난데.
어, 아산부터 오셨는데 아주 만족하셔가지고 우리 너무
아우.
좌우로 한번 요렇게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보세요.
흐뭇하네요.
아우, 괜찮아요. 좌우가 문제냐, 지금. 이거 튀는 것만 해도 지금 엄청 많이 잡혔는데.
그리고 높이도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차 외모로 봤을 때도 자세가 좀 나와요.
예, 예. 요, 요, 요거도 이 차도 보면 스포츠, 스포츠인데 낮잖아요, 쟤네들은.
네. 네.
어우. 어우, 대만족이, 대만족.
대만족이.
예. 어우.
<laughs>
어우, 대만족이, 진짜.
예.
이 정도는 생각을 안 하고 오셨나 보네.
아, 이종, 이종, 아, 그냥 높이만 올라가는 거지, 그 승차감이 좋아질 거라는 생각도 못했죠.
예. 음, 승차감까지.
음.
오케이, 오케이.
승차감이 좋아질 거라는 생각도 못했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진짜.
예. <laughs>
아.